핫! 나만 믿으라고.
슛!
수준 차이가 그럴 수도 있지.
와우! Nice shot!
걱정 마.
아, 마음이 급했나봐. 어, 난 정말 바보야.
Jump shot!
어, 반할
봤지?
막을 수 있을 것 같아.
뻔했어.
이게 나라고.
<laughs> 좋았어.
오, 움직임 좋아. 아, 시간이 얼마 없어. 오, 자자자 들어가나요?
좋았어.
너무 우쭐대지 마라.
괜찮아. 계속 좋아해 주시겠지?
야, 진짜 아까웠어. 그치?
벌써 단정 짓는 건 아니겠지?
Nice 패스.
그래, 바로
방금 어떻게 한 거야?
사장님 nice shot.
이거야.
알려줘. <laughs> 좋았어.
스타트.
에이, 그래도 조그만 건 좀 봐주라. 응?
오, 움직임 좋아.
내가 복수해줄게.
<laughs> 시간이 얼마 없어.
알겠어, 알겠다고.
자, 왔어. 오, 수비 좋은데.
잘했어. 너무 우쭐대지 마라.
리바운드. 패스 좋았어.
이번 판 엠브이피는 너야.
Jump shot.
어, 예!
어우, 세상에.
오구오구, 잘했어요.
나쁘지 않군.
방금 어떻게 한 거야? 알려줘.
하트.
이번 판 엠브이피는 너야.
패스. 가라.
아주 좋군.
보셨나요?
보셨죠?
알아줘. 어, 난 정말 바보야.
슛.
진짜 멋졌어.
봤지?
자, 다 덤벼, 다 덤벼.
이게 나라고.
경기. 스타트. 틈 사이로. 야, 좋은 패스, 좋은 패스.
오구오구, 잘했어요.
<laughs> 한 명쯤이야. 슛! 시간이 얼마 없어.
좋았어.
사장님, nice shot.
너무 우쭐대지 마라.
괜찮아. 계속 좋아해 주시겠지?
경기.
아, 마음이 급했나봐. 아, 마음이 급했나봐.
Jump shot.
이번 판 엠브이피는 너야.
예!
<laughs> 좋았어.
알겠어, 알겠다고.
경기.
잘했어.
뭐야 뭐야?
좋았어.
어떻게 한 거야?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제꼈지롱. Nice 패스. 슛!
그럴 수도 있지.
나쁘지 않고.
계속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어.
걱정 마.
나쁘지 않고.
어, 미안해.
나한테 칭찬 같은 건 바라지 마.
경기.
그래, 잘했다.
하트. 패스 좋았어.
이쪽이라니까.
간다.
이쪽 마크가 없어.
시간이 바로 알아차차차차. 사장님 nice shot.
그래, 바로 이거야.
아, 반할 뻔했어. 괜찮아.
다 끝내버리겠어.
하나씩 하나씩.
시간이 얼마 없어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자, 간다.
괜찮아.
나쁘지 않고.
조심해야 돼, 루나.
그럴 수도
혼자서도
아,
있지.
충분해.
걱정 마.
마음이 급했나봐.
한심하긴.
루나, 여기 있어.
제껴 슛!
<laughs> 좋았어. 어, 예!
쉽죠?
그것도 너의 실력이다.
반할 뻔했어.
경기. 하트.
긴장 풀고 다시 가볼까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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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집중해야 돼, 루나.
자식 제법이잖아. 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아우, no.
좋아, 잘했어.
봐, 하면 되잖아.
반할 뻔했어.
그래, 잘했다.
하트. 슛!
반할 뻔했어.
저 녀석이
오구오구, 잘했어요. 방금 어떻게 한 거야? 알려줘.
하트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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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시.
어, 어쩔 수 없지.
시간이 얼마 없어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이쪽 마크가 없어.
도움되겠. 자네 시야가 정말 좁고.
자, 자자자 들어.
그럴 수도 있지. 걱정 마.
뭘 기대하는
어, 미안해.
어, 이거 흥미진진한데 어디 한번 끝까지 해보자고.
거지?
경기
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라.
스타트.
너무 혼내지는 말아줘.
잡았어, 잡았다고.
패스 부탁해.
뛰어올라. 자, 나 막아봐,
사야
뭐야, 뭐야?
막아봐, 막아봐, 막아봐.
완료.
어떻게 한 거야?
경기
반할 뻔했어.
스타트. 어, 다리 풀린 거 아니야? 어? 아, 시간이 얼마 없어. 슛! Oh my God!
좋았어.
아까워.
한심하고.
어, 미안해.
계속 좋아해 주시겠지?
경기 하트. Jump shot.
반할 뻔했어.
어, 예!
Great shot.
그래, 잘했다.
난 패스 잘해주는 사람이
경기
핫, 둘, 핫, 둘.
좋더라.
나만 믿으라고.
스타트. 한 명쯤이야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패스 슛!
다음번에도 부탁하지.
계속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군.
팀의 에이스는 이럴 때 넣는 거지.
알겠어, 알겠다고.
집중해야 돼,
잘했어.
아까워.
루나.
경기 스타트. 틈 사이로.
루나 여기 있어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시간이 얼마 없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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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쪽이다!
들어가나 들어가나? 우와!
그래, 잘했다.
좋았어.
경기
<laughs> 좋았어.
하트. 들어간 나이스 수비.
뭐 불만이라도 있습니까?
잡았어. 잡. 좋았어. 이겼다고. <laughs>